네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준 유튜브의 서준입니다. 왜 계속 내내 거리나 보여? 내 마음. 자, 오늘은 제가 이거 실수로 이거 돌릴 때 멈춰서 이거 한번 다시 돌려보도록 하죠. 미샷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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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nigun, shotgun, 광자, 광자 나이스죠. 자, 이번에는 던지기, 지원, 몰라, 도구. 자, 먼저 던지기부터. 수류탄, 파쇄용 수류탄. 제가 수류탄을 썼습니다. 실수로. 나이스. 수류탄은 그대로니까 다음 로봇 사무라이, 로봇 사무라이, 제발 로봇 사무라이, 로봇 사무라이, 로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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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사. 나이스. 자, 다음 도구. 제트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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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트팩 나와라. 예. 아, 블리자드 생산기. 아, 블리자드 생산기. 정착 일단 이거 팩을 업그레이드. 이, 자, 내릴 때 이렇게 또 이렇게 가보도록 하죠. 죄송해요. 제가 거짓말 쳤어요. 그러니까 저 저희 집 왔어요. 오, 왜 계속 지도자의 검이랑 블라이터만 도구가 나오냐고. 아니, 왜 하필이면 블라이터 지도자의 검만 나오냐고. 이거 제작했어요. 제작했어요. 아, 저 이거 망했어요. 이거 오십 개 모았는데 백섭돼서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. 자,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안녕.